어, 애들이 왜 이렇게 힘이 없지? 근데 죽을 것 같아. 애들이 다 살아남을지는 일주일 뒤에 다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들아, 일어나. 안녕하세요, 제이스타입니다. 어, 화이어고비랑 yellow wrass를 이제 투입한 지 일주일이 됐습니다. 지금 yellow wrasse 두 마리는 아주 잘 살고 있고요. 화이어고비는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. 지금 세 마리는 죽어서 벌써 처분을 끝낸 상태고요. 그리고 자꾸 화이어고비가 여기 제 어항 오버플로우 박스인데 여기로 자꾸 빠지더라고요. 어? 또 어디 갔지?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. 여기 어제까지만 해도 여기 다섯 마리가 있었거든요? 지금 나머지 애들이 여기 지금 오버플로우 공간에도 없고 아마 밑에 양말 필터로 내려갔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양말 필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안 보이는데? 여기에 있나? 여기는 물이 바로 내려오는 공간이고 이제 히터가 있는 공간인데 여기는 없어 보이네요. 없는 것 같아요. 없는 것 같고 양말 필터, 양말 필터를 한번 건져보겠습니다. 오, 양말 필터에 네 마리, 여기 네 마리 다 있네요. 그럼 세 마리 죽은 거 맞고 저기 아직 한 마리 껴있고 여기 두 마리 있으니까 어, 다 살아있다. 다 살아있어, 다 살아있어. 어, 얘네 물 빠지면 안 되는데? 어떡해, 어떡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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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야, 여기 물 줄게. 아, 다 똥물인데 이거 어떡하지? 어, 네 마리 다 나왔다. 얘네를 어떡하지? 일단 바로 넣어주겠습니다. 어, 이거 똥물이긴 한데 아씨, 어쩔 수 없어. 얘네 살리는 게. 아, 네 마리 다 살렸습니다. 아, 대박이다. 지금 그럼 얘 네 마리 다 살려서 지금 어항에는 여섯 마리, 총 여섯 마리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한 마리, 총 일곱 마리 살아있습니다. 양말 필터 설치해서 얘도 이제 양말 필터에 걸, 걸리면은 다시 본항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래도 처음에 죽은 세 마리 빼고는 상태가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양말 필터에 막 걸려진 똥들이 막 어항에 막 돌아다니면서 엄청 지저분해지고 있는데 빨리 양말 필터를 다시 달아가지고 얘네를 필터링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퇴근하고 왔거든요. 지금 보니까 세 마리밖에 없습니다. 세 마리. 그래서 또 지금 어디 숨어있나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. 음, 한 마리가 멸치가 돼버렸어요. 아마 여기서 점프를 해서 이쪽에 떨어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사이 틈에 저기 두 마리가 보이나요? 두 마리? 두 마리가 사이좋게 사이좋게 지금 기대고 있죠? 잘 안 보이나? 두 마리가 사이좋게 있고, 제가 한 마리를 찾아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여기, 여기밖에 없거든요? 어? 아, 여기 있네. 스펀지가 가리고 있었나봐요. 스펀지. 스펀지 한번 치워. 아, 여기 있었네. 너 점프해서 죽으면 안 된다. 얘야. 집에 가자. 어머 어머. 여기 들어오면 돼. 어, 숨었어. 어딨니? 어디 갔니? 아, 이거 지금 양말 필터 속에 들어갔으니까 어제처럼 그냥 양말 필터를 갈아야겠다. 어, 어디였지? 왜 없지? 아, 저기, 저기, 저기 있다. 이거 치어 유도통으로 썼던 건데 지금 저기에 저 사이즈에 들어갈 통이 없어서 이걸로 해보겠습니다. 왜 들어와? 들어왔어. 나갔어. 들어왔다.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어, 잡았어요. 잡았습니다. 다시 넣어줄게요.
우후. 아, 제발 그냥 여기 가만히 살았으면 좋겠다. 제발. 점프하는 원인을 찾아냈습니다. 그 뱀카페에 갖다 준 도미노 담셀이 없어지고 나서 얘가 아주 깡패짓을 하네요. 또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가만히 있는데 방금 들어온 화이어 고비를 막 쪼아댔습니다. 어디로 숨은 거야? 어디로 숨은 거야? 저기 있네. 이 블루 담셀이거든요? 아, 한 번 더 까부는 모습 보이면은 뱀카페에 보내버려야겠죠. 까불면 안 된다. 지금 네 마리는 잘 모여 살고 있고, 쟤네가, 아, 여기 자꾸 여기 오버플로우 여기 구멍으로 들어가는데, 아, 이 구멍을, 구멍을 어떻게, 어떻게 하면 여기 구멍으로 안 들어갈 수 있게 할까요? 여러분들 댓글로 좀 방법 좀 알려주세요. 그러면 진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